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목동 수능영어 백고등입니다. 오늘 저랑 수능 완성 몇 지문, 한 세 지문 정도만 볼 거고요. 자, 처음 문제부터 한번 보시죠. 자, 진보는 맨 마지막 보세요. 자, 진보는 사회적 과정을 개별화시켜서, 한마디로 진보라는 것이 일어날 때는, 자, 진보하면서 좋은 점도 생기고 나쁜 점도 생기고 양쪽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이 양쪽 다 있을 때 unbundling, 결국에는 개별화시켜 다 나눠서 bundle을 un 나눠가지고 나쁜 거는 버리고 나쁜 거는 버리고 그리고 이득이 되는 거, 좋은 거는 이제 극대화시킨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처음 보시면요. 그래서 여기가 처음 이해가 안 되셨을 수도 있는데 한번 보시면은 does not have to accept 끊어보세요. 어, 그러니까 받아들일 필요는 없어. 뭐를? 그것의 cruelty 하면요. cruelty 하면은 잔인함. 어, 잔인함에 대해서 받아들일 필요는 없다. 한마디로 진보가 있을 때 잔인성도 생겨날 수 있지만 그거를 너가 받아들일 필요는 없어. 그냥 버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 맥락을 이어서 여러분이 오 번을 이해하시면 돼요. 오 번에 보시면은 progress, 진보라는 것은 모든 변화들을 자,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야. 뭐로써? 자, indivisible에다 별표 치세요. 이거 헷갈립니다, 여러분. 여기 이중부정이 있어서 헷갈리니까 이런 거 평가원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주의를 하시고요. 그러니까 나눌 수 없는 하나의 패키지로 모든 변화가 구성된 건 아니다라고 정확히 해석하세요. 자, 그리고 육 번으로 이어지면요. 재진술이에요, 사실. 요 말을 바꿨으면은 보세요, 여러분. 여기 not이랑 indivisible이랑 합치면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가 아닌 거죠. 하나가 아닌 거니까 진보라는 건 결국에 개별화시키는 특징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자, as much as we can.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maximize 별표. 뭐죠? 극대화시켜라. 뭐를? 인간의 이득은 극대화시키고, 자, 반면에 minimizing 뭐해라? 최소화시켜라. 뭐에 대해서? harms, 유해한 것들에 대해서. 자, 아래 보시면서 정리하고 다른 포인트들도 여러분 확인하세요. 자, 다음 어, 넘어가서 삼 강의 이 번입니다. 삼 강의 이 번 보시면은 요즘 정말 이 코로나가 심각하잖아요. 근데 코로나 치료가 되나 안 되나 이게 너무 궁금해서 본인을 실험으로 어, 제가 과학자라고 치면은 저를 대상으로 제가 이렇게 실험했을 때 장점, 그게 이제 윗부분에 있는 거예요. 윗부분에 어디냐면은 여기 nonetheless 있기 전까지, 여기까지가 이제 장점이겠죠. 요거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 장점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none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고 했으니까 아, 방향성이 바뀌면서 얘가 삽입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자, experimenting on oneself. 자, 스스로한테 실험하는 것은 remains. 남기는데 뭐를?
Deeply problematic. 아, 굉장한 문제점, 문제가 되는 요소들을 남기는데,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문제점들에 대해서 나온 거고요. 자, 처음 문제점 저랑 같이 봅시다. 어, 나 스스로를 이제 실험 대상자로 했을 때는, 자, 명백한 단점은 위험이 수반된다라는 얘기고요. 두 번째로 knowing that it exists. 여기 위험이 존재한다라는 걸 아는 것 자체가 does nothing to reduce it. 그 위험성 자체를 줄여주는 거 아니다. 그렇죠. 이제 제가 아직 검증이 안 된 백신이나 검증이 안 된 치료제를 가지고 저한테 투여했을 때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내가 그걸 알아. 안다고 위험성 자체가 줄어드는 건 아니겠죠. 이해되셨나요? 자, 두 번째로 어, 명백하진 않지만 좀 덜 명백하지 어, 덜 명백하지만 단점이 있는데 그 단점은 뭐냐면요. 데이터의 범위가 굉장히 limited, 한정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 사람을 가지고 실험하고 그 실험에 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아, 이게 치료제로 사용이 되겠구나, 광범위하게 이런 결과가 도출돼야 되는데 저 한 명을 가지고 실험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여기 다시 동그라미 치시고 데이터의 범위, 어떤 데이터, 실험이 나타낼 수 있는 데이터의 범위가 굉장히 한정적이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 보셨죠? 어, 생리학적으로 사람들 굉장히 다양해. 다양해. 그리고 또 뭐도 있습니까? 성병을, 어, 성별도 다를 수 있고, 나이도 다를 수 있고, 라이프스타일도 다를 수 있고, 다른 요소들이 있잖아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 한 사람을 실험으로 하는 것은요, 한정된 가치를 가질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알 수가 없다. 뭐를? 아, 그 실험 대상자의 반응이 정말로 전형적인가? 모든 사람한테 적용이 되는 전형적인 것인가? 아니면 atypical, 어, 전형적인 것이 아닌가? 어디에 있어서? 인간 전체 그룹에 있어서 라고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건 한마디로 윗부분은 장점, 아, 아랫부분으로 오면서 단점이 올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순서 삽입이나 아니면 여기 제가 표시해둔 빈칸 위주로 여러분이 공부하시면은 참 좋을 것 같네요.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요거는 현대사회로 오면서 병원의 숫자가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거예요. 전에는 농사 짓다가 사람들이 만약에 쓰러졌어요. 그러면은 집에 가서 휴식하다가 어, 너무 아프면 이제 돌아가실 수도 있고 이러잖아요. 그럼 돌아가신 장소가 결국에 어디냐? 집이 되는 거죠. 어, 집이 되는 건데 이제는 현대사회가 되면서 저랑 같이 여기 사 번 한번 볼까요? 사 번에 보면은 원래 옛날에는 천, 아니, 백칠십팔 개의 병원이 있었는데 이제는 육천팔백삼십 개로 늘어났고 이거는 삼천팔백 퍼센트나 증가된 것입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아, 그러면은 결국에는 현대사회에서는 아프면 어떻게 해? 병원에 가. 병원에 갔다가 입원해. 입원했다가 어떻게 된다? 병원 내에서 돌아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겠죠. 그래서 육 번 보시면은 no surprise that, 놀랄 일이 아니다. 자, 하나의 결과인데 그게 뭐냐면은 증가야, 증가. 어디에서? 숫자가 증가된 거야. 죽음의 숫자. 근데 어디에서 떨어져서, 여기다 별표 치세요. Away from home. 아, 집에서 떨어져서 말이야. 이젠 집이 아닌 병원에서 죽는 거니까 집에서 떨어져서 말이야. 집은 어디였어? Traditional place. 전통적 장소였죠. 뭐하는? 삶의 시나리오를 마감하는 전통적 장소였던 집으로부터 이제 떨어져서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육 번이랑 요 부분이랑 맞춰서 읽으시면 되는데 잘 보세요. 여기 봅니까? 결국에 contributed to separation. 아, 그래서 떨어진다, 구분된다라는 거예요. 뭐가? 죽음이 뭐로부터? 일상으로부터. 그럼 여기에서 일상은 결국에서 어, 맞춰 읽다 보면 집이랑 연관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요 두 부분 여러분이 주의하시면서 읽으시면 되고요. 제가 표시해 놓은 이 순서랑 빈칸 위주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제가 준비가 되면은 어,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